센트랄레역이 여기잖아.
어.
세 시 십오 분 거 있거든?
자,
그러면 sirmione 그 여기 여기 한 군데밖에 없나 봐.
알았어. 일단 어디 좀 앉자. 자, 일단 지금 상황을 설명을 하면 멘붕이 온 <laughs> 상황이고요. 오늘 밀라노에서 차를 빌려가지고 이제 돌로미티로 여행을 하려고 했는데 국제운전면허증만 가지고 오고 한국 운전면허증을 안 가져왔더니 차를 안 내줍니다. 영사관에도 전화해보고 별걸 다 해봤는데 안 되는 상황이고요. 일단 다행히 취소 수수료는 없어서 취소를 하고 이제 대중교통으로 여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기차를 타고 일단 sirmione로 가는 쪽으로 다시 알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sirmione를 가기 위해서 밀라노에서 기차를 타고 어, 페스키에라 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페스키에라 델 가르다라는 sirmione 근처에, 가르다호수 근처에 있는 기차역에 도착을 했고, 여기에서 엘엔 이십육 번 버스를 타고 sirmione로 다시 이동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표지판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네, 이 아줌마한테 물어봤더니 맞대요, 가는 길이. 지금 뭐 저희는 거의 노숙자처럼 길바닥에서 이러고 있습니다. 버틸만 해? 버틸만 해? 멘탈 괜찮아?
아, 멘탈은 괜찮은데 진짜 완전 고생한다 진짜.
어. 어쨌든 sirmione까지는 가서 체크인을 하고 재정비를 좀 하고 다음 수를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잠깐만, 내 영수증 같은 게.
Yes, Castel.
어, 어. 어. 이제 여기 앉아.
줘, 줘. 아니야. 너 엄마 손잡아.
수영
어? 왜?
깊어서.
그런가? 어, 발이라서 그런가?
여긴 해변 같은
되게 예쁘다. 연재야 엄청 예쁘다.
그것도 있네. 아, 예쁘다.
해변이 없네, 해변. 이렇게 이어지는 해변이 없네. 해변이 있어야 되는데, 해변.
진짜 예쁘다.
하야야이 하야야이 하야야이.
여기서 내려야 되나?
아름다운 꽃이고요.
우리 모자도 쓰자, 이제.
오 분 정도 걸어가야 돼.
어.
맘맘바리비빔 맘맘바라바 맘맘바라바 맘맘바라바밤.
오리들도 떠 있고. 엄청 크다.
와우. 여기서 던져볼까?
가보자. 들어가 보자. 와, 진짜 아름다운 마을이다.
예. 오, 맛있겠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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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일단 우리 숙소부터 가고.
이거 젤라또인데?
어, 숙소 갔다 다시 나오자. 야, 여기 너무 아기자기하고 예쁘다. 와, 여기 숙소 위치도 되게 좋네. 이 숙소도 네가 잡았구나. 어, 잘 잡았어. 미안해. 어, 용서해줘. 그래도 우리 기왕 벌어졌으니 어떻게든 잘 즐기자.
오히려 좋아, 오히려 괜찮아, 오히려 사랑해.
<laughs> 우리 언제, 우리 언제 덕에 아빠가 조금, 조금 기분이 좋다야. 너무 지금 죄인, 대역죄인이 되어서 <laughs> 미안해서 아빠가.
대역죄인이 뭐야? 와우.
우와, 진짜 예쁘다.
찐 예뻐.
우와, 언제 여기서 사진 한번 찍을까?
Wow, wow, wow.
와, 사진 너무 잘 나왔어. 아, 나도, 나도, 나도. 아, 이제 드디어 조금 웃음이 나온다. 와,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여기다.
마비노.
어.
오히려 좋아.
여기입니다. 우리 숙소 호텔 마비노.
근데 닌자 거북이가 뭐야?
아, 만화 있어. 거북이가 주인공인 만화.
근데 왠지 알 것 같아. 파랑, 파랑색, 빨강색, 보라색 있지?
맞아, 맞아,
그리고 초록색 있지?
맞아. 노란색도 있어.
노란색.
그 닌자 거북이들의 이름이 레온, 레오나르도, 미켈란젤로, 어, 도나텔로, 라파엘로 이런 예술가들 이름으로 돼 있어.
어?
아, 저기. Hello. 아이스크림 사줄게. 그래, 저기, 저기 어때?
오, 여기도 맛있다. 아빠, 근데 passion fruit야. 근데 passion fruit 했어.
그래? 알았어.
와, 진짜 맛있겠다.
와우. 와우.
와우.
흘리지 말고 먹어. 흘리지 말고, 알았지?
와, 어때? 맛이 어때?
진짜 passion fruit 맛이야. 신선해.
야, 우리 미니 숟가락 두 개만 가져가봐.
절로 가볼까?
여기 맛집인가 봐.
와, 야, 여기 뭐 지상 낙원인데?
엄마 봐봐.
나도.
우여곡절 끝에 왔다.
어.
아니, 어제부터 천국과 지옥을 하루에 왔다 갔다 하는 거야.
<laughs> 그러게.
어. 아.
그러게. 하늘 봐. 날씨도 너무 좋다. 야, 여기서 배 타는 거다, 자기야. 배 타면 여기로 도착하나 봐. 우리 내일 나갈 때는 이 배 타고 나가자. 배는 시간이 정확하다 그랬거든? 버스랑 다르게?
아빠 봐봐.
저기 티켓 오피스에 물어봐야겠다. 어, 여기 페스키에라로 나갈 수 있네. 내일 나갈 때 여기서 배 타고 나가면 되게 좋을 것 같지 않니?
아빠 근데 놀라운 광경을 봤어.
어.
오리가 점수, 잠수하는 모습.
어, 청둥오리네? 우와, 얘네들 여기 천국이다. 요거 한번 내가 알아볼게. 여기는 물이 일 유로라서 좋다. 관광지인데도 좀 싸네. 성이다. 들어갈 수 있나봐. 육 유로.
알았어?
어.
몇 시에 문 열어?
여덟 시 반. 여덟 시 반부터 일곱 시 십오 분까지네.
지금 일곱 시인데. 아, 라스트가 여섯 시 반이네.
음. 내일 아침에 가볼래? 여기 뭔데, 근데?
어, 여기 밀라노랑 베네치아가 예전에 전쟁을 엄청 많이 했대.
응. 어.
베네치아는 이제 마른 땅을 갖고 싶어서 육지와 붙어있는 땅을 확보하려고.
어. 어.
근데 그때 당시 스포르차 밀라노 공국이 엄청 강력해가지고 어, 영토를 넓히려고 엄청 둘이서 이렇게 전쟁을 하는데 이제 요 끼인 애들 있잖아.
어. 어. 여기가 중간이구나.
끼인 애들 이제 이런 데는 이제 망했다는 거지. 그때 그 전쟁으로 인해서.
어. 어. 이탈리아는 한 달 여행으로 안 된다. <laughs> 내가 볼 때 여기 한 육 개월 정도 있으면서 일 년 정도 살면서 여행을 해야지, 이거.
어.
그래야 이탈리아를 다 보겠네.
우와. 은지야.
아. 와. 우와. 우와. 여기 바다지. 호수야. 물도 시원해.
와.
발 좀 담궈. 호수에 파도가 치네.
근데 젖었어.
우.
물 시원해. 물이 전혀 짜지 않아. 바다가 아니야, 호수야. 저기 알프스 산맥에서 내려오는 깨끗한 물이야.
그렇지.
<laughs> 연지 다 젖었네.
어, 이제 다 젖었어.
음. 근데 여기
이거 봐, 여기 안에 물고기도 엄청 많고 사람들 수영한다.
어. 근데도 들어가 보고 싶다.
내, 내일 들어가자.
어차피 젖었는데.
이쪽으로 걸어가자. 식당에 들어왔고요. 아? Outside. 아, full. 아, 오케이.
If you want, you can have dinner here, or you can decide to sit here and wait for the table.
아, 오케이.
호수다.
바다 같지?
어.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어떻게 이런 곳이 있지?
와, 호수다.
여기 뭐 sunbed가 엄청 많네? 이거 돈 내는 건가? 아빠 돈 안 가져왔는데?
뭐라고?
아빠 돈 하나도 안 갖고 왔는데?
응?
아, sunbed 안 빌리면 되잖아. 어, 여기로 가면 되겠다. 아이고, 조심.
우와, 오리다. 오리, 오리. 거기에도 딸이랑 왔어.
어, 그래.
우와, 오리,
우리 자리를 어디 잡을까? 와, 경치가 진짜 너무 끝내준다.
오리. 아빠 강아지도 수영했나봐. 근데 다리에 물 털었어.
음. 와, 물 깨끗해. 엄청 시원해. 와, 이제 여기 좋다, 여기. 여기는 안 깊어. 우!
아빠 봐봐, 아빠도 발 뜨지?
아, 이곳이 지상 낙원입니다.
이상 낙원이라니 뭔 소리야.
천국입니다, 이곳이. 우와.
아빠, 아빠도 잠길 것 같으면 아빠도 일어서야 되나? 파도!
파도.
파도! 파도, 파도, 파도!
파도.
파도!
진짜 좋지 않니, 연지야? 어, 연지야, 저 멀리 있는 산 봐봐.
아.
우리 저 멀리 있는 저런 깊은 산 속에 들어갈 거야. 엄청 멋있겠지? 저기 보이니?
저 산?
어. 어, 저희가 알프스 산맥이야, 알프스 산맥.
알프스 산맥?
음. 큰 물고기. 큰 물고기 엄청 많아. 이거 봐, 큰 물고기 여기 보이지?
물고기 몇 마리야, 진짜.
엄청 많지, 여기. 크면 대단한 거지. 어디 도망갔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나
모래놀이도 하시네요. 여기가 뭐예요?
여기요? 성이에요, 성. 우리 가족의 성이에요.
대리석 같은데, 대리석?
뭐라고?
대리석. 이거 조각할 때 쓰는 그 돌 있잖아, 하얀 돌.
이게, 응. 자, 이제 이 빨간 돌을 뺄 거야. 그럼 문이 생겨. 잘 안 빼지네. 됐다. 문이 생겼어.
여기서 발에 묻은 모래 좀 씻자.